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꽃, 나무, 식물을 좋아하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동네에서 고추 농사를 제일 잘 지으시는 아저씨 댁에 왔거든요. 저희 집에 바로 옆에 사시는데 고추 농사를 제일 잘 하시더라고요. 그 비결이 뭔지 제가 궁금해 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그 다른 집하고 별 차이 없는데 앞에 제초 매트 까고 고랑 까고 그거는 별 차이 없는데 앞에 보이는 페트병 있잖아요. 그거를 해마다 하시더라고요. 그 페트병에 구멍을 내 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내 가지고 물을 넣고 있거든요. 저 밑에 물이 보이시잖아요. 그 안에 물이 들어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 밑에 요 부분에 뭐 구멍 같은 걸 한 두 개 정도 뚫어 가지고 물이 넣으면 물이 조금씩 바닥으로 뿌리 쪽으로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.
이게 식물 영양제다.
아, 지금 식물 영양제를 지금 희석해 가지고 지금 타고 있거든요.
요 때깔이 한 개 정도.
아, 예, 그렇습니까? 식물 영양제가 이렇게 생겼네요. 예. 지금 물을 지금 페트병에 물을 담고 있거든요. 영양제하고 희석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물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준다 그래. <laughs>
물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준다고 하네요. 고추가 엄청 많이 달렸네요. 고추도 엄청 많이 달렸네요. 씨앗도 좋고요. 보이시잖아요. 그 안에 물이 들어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 밑에 요 부분에 뭐 구멍 같은 걸 한 두 개 정도 뚫어 가지고 물이 넣으면 물이 조금씩 바닥으로 뿌리 쪽으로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. 보통 물에 넣으시면 한 2, 3일 정도로 간다, 2, 3일 정도로 가신다 하시대요. 그래서 다른 쪽에 물이 흡수 안 되고 뿌리에 바로 흡수가 되니까 고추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햇빛도 잘 주고 양지고 물도 배수가 잘 되거든요. 그래서 고추 농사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고추도 이제 많이 커가지고 처진다고 지주도 끈또 메우셨네요. 고추 농사를 제일 잘 하시더라고 보니까. 다른 데보다 씨앗도 크고 열매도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. 보통 열매는 김장철에 빨간 고추를 해가지고 고춧가루를 만드는 것 같아요. 지금 열매도 많이 튼실하게 많이 달리잖아요. 다른 데에 비해서. 농사 참 하시더라고요. 고추 농사는. 텃밭은 큰 편은 아니고 적당히 하시더라고요. 자기 먹을 만큼. 그 옆에 오이 같은 것도 있고요. 오이도 이제 한창 크고 있거든요. 하루 이틀 있으면 오이를 수확해도 될 것 같아요. 옆에 토마토 미니 방울토마토 있고, 방울토마토도 있고요. 저 피트분에 지금 물 넣고 계시거든요. 물을 이렇게 넣고 있네요. 보통 이렇게 넣으면 한 며칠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다른 데에 비해서 고추 크기도 크고 엄청 많이 달렸네요. 고추 농사는 엄청 잘 지은 것 같습니다. 잘 짓는 것 같습니다.